여러분 안녕하세요. 권리분석 잘하는 남자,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왕도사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소사구 소사동에 있는 칠십이 세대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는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이 집 확실합니다. 주차 백 퍼센트, 지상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주차 백이십 퍼센트, 조금 오버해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실내가 궁금하실 텐데 저하고 실내 구경하러 가시죠.
가시죠.
여러분들, 제가 현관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밑에 띄움 시공 기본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야, 여기 보시면 거울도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많이 공간이 확보되어 있거든요. 여러 가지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차키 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광폭으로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신발 수납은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여기 또한 삼연동 슬라이딩이에요. 오늘 또한 햇살 가득한 거실이에요. 자, 들어오시면 제가 거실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죠. 자, 여러분들 여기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서부터 말씀드리지만 저, 저만 빼고 모든 게 옵션이야. 이 현장은 진짜 저만 빼고 모든 게 옵션이다.
너무 기대돼요.
아, 예, 옵션 기가 막힙니다. 보시면 제가 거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TV 공짜예요. 옵션으로 티비까지 드리고요. 아, 근데 요건 아닙니다. <laughs> 요건 아니고요.
<laughs>
아, 그리고 사이즈가 넓어요. 엄청 넓어요. 여기가 무려 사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와.
예, 거리가 너무 좋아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백 인치 갖다 놔도 된다니까? 그래도 멀어. 어, 제가 봤을 때는 반대로 다 배치하셔도 됩니다. 거실들은.
네.
근데 이쪽도 삼 점 사 미터예요.
어우, 거리감이 너무 좋은데요?
그럼 굉장히 넓은 거예요. 예, 거리감 굉장히 좋죠.
네.
찍으면서도 아마 거리감 느끼고 있을 거고, 또 가까이 한번 이 거실에 지금 햇볕 들어오는 거 봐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때요?
도사님이 가시는 곳마다 채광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왜 그러냐면 비춰주는 거지. <laughs> 나를, 어, 나를 비춰주는 거지. 다음번에 제 코스죠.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딱 주방에 섰는데, 자, 공간 정말 확실해요. 제가 봐도 오, 널찍널찍해요. 그리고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주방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게 아주 작은 쪽타일식으로 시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단차가 없어요. 굉장히 시공 잘 돼 있고 튼튼하게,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인덕션 겸용으로 자, 시공되어 있고, 자, 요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식탁 형태와 주방의 활용도를 극대화시킨 것 같아요. 자, 밑에 지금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제 뒤로 딱 보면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영상에서도 그려질 것 같은데 너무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주방의 하이라이트, 자, 보겠습니다. 여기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옵션입니다. 이게 터치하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똑.
어우, 야, 이게 자동으로 되네요, 진짜.
어, 예.
이게 김치냉장고를 이렇게 넣어놓은 거거든요. 대부분 없어요. 하지만 여기는 또 옵션으로 넣어줬기 때문에 이것 또한 세이브 하실 수 있는 게 많은 거예요. 주방 공간 확실하게 확보돼 있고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어요. 설거지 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주방 지금까지 살펴봤고 안방, 작은 방, 원, 투, 메인 욕실까지 소개해 드릴 테니 저 따라오세요. 이제 안방에 와봤는데요. 어, 들어서자마자 제가 느낀 게 있어요. 햇살이 좋아요. 안방에도 천정형 에어컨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 이쪽이 삼 점 이, 이쪽이 삼 점 이 똑같아요. 이 방에 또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안방에 하이라이트. 들어오시죠. 여기 너무 구성을 잘 해놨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겠지만 슬라이딩장으로, 야, 소리가 안 나네.
우와.
소리가 안 나. 활용도 너무 좋아요. 안에 조명까지 다 세팅해놨고 유리 또한 색상을 살짝 브라운 컬러로 넣어줘가지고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이쪽으로 또 오시면 오픈 시스템장이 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 또한 공간을 확보를 잘한 거죠. 이쪽에 보시면은 전신 거울로 해서 아주 작은 화장대 형태로 이렇게 또 시공을 해놨는데 이것 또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부부 욕실, 서브 욕실이 있는데 수납을 되게 큰 걸 해놨어요. 그리고 어, 세면대하고 샤워기하고 같이 돼 있지만 이 샤워가 충분할 정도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 여유 있게 음, 아, 할 수 있는데 여기 확보가 돼 있는 거 제가 확인시켜 드렸고요. 자, 안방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 자, 이 번 방, 삼 번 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네. 네.
자, 이 번 방. 여기 또한 하이라이트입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자, 가구를 너무 잘 짜놓은 것 같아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여기 와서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겠습니다. 이 방에 있는 거 다 옵션이야.
우와.
아니, 진짜 이 방에 있는 거 다 옵션이에요. 이 방 사이즈가 왜 이렇게 들어가고도 제가 이렇게 넓게 쓰고 있냐? 삼 점 삼 미터에 이 점 팔 미터예요. 두 번째 방이 이 정도면 가구 넣고도 이 정도 공간을 확보했다라는 거 정말 장점일 것 같아요. 확실히 넓은 방입니다, 이 방. 자, 마지막 방으로 갈 건데요.
네.
삼 번 방에 와봤습니다. 제가 옷을 좋아하거든요. 옷, 신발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 옷을 싹 채우고 싶은 느낌? 여기도 또 조명을 다 해놨어요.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유리장으로 이렇게 해놨고 이쪽은 오픈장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색감도 화이트하고 골드가 들어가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공간도 좁지 않습니다. 여기가 방이 이 점 오 미터, 이 점 오 미터 정사각형이에요. 이쪽으로 보시면 워시타워가 있어요. 근데 이 워시타워는
옵션입니다.
아, 그죠. 옵션이죠. <laughs> 예, 제가 말씀드렸죠. 저만 빼고 옵션이라고 다. 이 시스템 행거도 옵션이에요, 여러분들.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메인 욕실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메인 욕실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그냥 이 메인 욕실 깔끔합니다.
자, 보시면은 폭이 넓어요. 해바라기 또 샤워기 들어가 있고, 일반적으로 다 활용할 수 있는 샤워기, 그 다음에 뭐 세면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음, 아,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또 한번 봐주시면 코너에 이렇게 또 뭐 비치할 수 있는 공간들, 예, 이렇게 잘 활용해 놓으신 것 같아요. 화장실 공간 또한 잘 시공된 것 같아요. 자, 나가보시죠. 자, 오늘 여러분 총 칠십이 세대예요. 그리고 주차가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기는. 자, 지상 주차장 지하 일 층, 이 층까지 다 확보되어 있어요. 두 개 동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 빼고 다 옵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삼억 중반대에 역과 가까이 있는 부천시 소사구 소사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같이 집을 보게 됐는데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요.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권리분석 잘하는 남자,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왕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